안녕하세요. 지혜로 별같이 빛나는 삶과 그림으로 우리의 삶을 빛나게 아름답게 치유하고 회복하는 글 그림 작가 예담 김현진 작가입니다. 별밤 향기로 사랑으로 아름답게 불 밝히며 노래합니다. 사랑의 노래를. 내 삶 가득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 세상을 아름답게 향기롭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사랑은 모래알갱이 같이 시작하여 드넓고 깊은 바닷속 모래알갱이가 오랜 세월 아픔을 이기고 자라나 영롱한 빛을 발하는 진주와 같은 것. 그 사랑의 항해, 그분의 사랑, 그 사랑은 완전하여 이 인생에 더 넓으며 깊고 깊은 이 바닷속을 빛으로 항해할 수 있는 아름답고 향기로운 노래. 나의 그림 노래를 불러 그 사랑, 사랑 충만한 밤의 노래 부르며 별밤 그 별빛 속 아름답고 영롱하게 빛나는 하나님과의 약속, 그 사랑의 밤 공기 속에서 노래합니다. 그분의 사랑을. 저의 내 마음의 보석상자 그림 시리즈 작품은 허물지고 아픔이 많고 고통스럽고 죄악이 가득한 쓰레기 상자 같은 우리의 마음에 보석이신 예수님을 받아들임으로 우리의 삶과 사랑이 별처럼 아름답게 빛나는 삶의 주인공이 되는 그림 이야기입니다. 제가 만난 하나님, 여러분도 함께 만나셔서 보석 상자와 같이 아름답고 빛나는 삶, 보석이신 예수님과 함께 하셨으면 합니다. 내 마음의 보석상자 작품은 한 작품만으로도 의미가 깊지만 여러 사이즈와 여러 색상의 보석상자 작품을 다양하게 디스플레이하여 다양한 모양과 다양한 스토리의 큰 작품으로 디스플레이 할 수 있습니다. 내 삶에 꼭 필요한 믿음, 소망, 사랑의 스토리들을 제 작품으로 디스플레이 하셔서 보석 상자의 삶 함께 누려나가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주일이오니 꼭 교회 가셔서 하나님 말씀 들으심으로 보석 상자의 인생 함께 누려나가셨으면 합니다.